반갑습니다. 루이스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코인 우리 온도 파이낸스를 한번 봐야 됩니다. 자, 왜냐면 이게 단순히 블랙록만 개입이 된 게 아니라서 그래요. 지금 미국에서 내세우고 있는 정책 중에서 하나가 DeFi입니다. 자, 이 DeFi의 가장 중요한 RWA 라고 하면은 대장이 바로 우리 온도 파이낸스잖아. 자, 그렇기 때문에 오늘 온도 파이낸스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할 거고, 주말간 어떠한 조직에서 이 종목을 쓸어 담는 그런 상황들도 발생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차트 분석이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될 건지까지 다 설명드리도록 할 테니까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한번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자, 우리가 제일 처음 봐야 되는 거 바로 이겁니다. 바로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세일러 형이 이제 비트코인을 미친 듯이 사고 있잖아요. 그죠? 자, 그러다 보니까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주가가 어떻게 됐어? 미친 듯이 올랐잖아. 자, 그로 인해서 나스닥 100에 지수 편입까지 된 그런 상황이야. 최초예요, 최초. 비트코인 하나만으로 나스닥 100에 올라갔어. 이게 최초라는 소리입니다. 자, 우리는 항상 최초를 중요하게 생각을 하죠. 자, 왜 이렇게 최초가 됐는지 그 후배경을 좀 살펴보게 되면은 현재 마이크로 스트래티지라는 주식에 누가 투자를 하고 있는지를 살펴봐야 됩니다. 바로 월가의 거물들이 대거 마이크로 스트래티지의 주식을 매입을 하고 있는 중이다. 자, 그로 인해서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주가가 600% 이상이 상승을 했고, 자, 추가적으로 비트코인의 가격이 상승함에 따라서 마이클 세일러 형이 지금 해맑게 웃고 있는 것까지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현재 며칠 전까지만 하더라도 35만 개 정도를 모았다고 했는데 벌써 42만 3천 개 이상의 비트코인을 보유하고 있는 것으로 확인을 했습니다. 자, 추가적으로 우리가 이제 트럼프 얘기도 빼먹으면 안 되는데, 자, 트럼프 가문, 그러니까 이 트럼프 가문에서 이 온도 파이낸스의 주식을 지금 온도 파이낸스의 코인을 미친 듯이 사고 있다. 이 말이 뜻하는 게 뭘까요? 향후에 이 온도 파이낸스가 어떤 식으로 시장에 엮이게 되는지 얘네들은 알고 있을 거야. 왜? 지금 미국에서 내세우는 정책이 뭡니까? DeFi. 그러니까 금융의 선도자가 될 계획이다. 중국을 제치고 미국이 금융 분야에서 최고로 치고 올라갈 거다 라는 게 일단 현재 트럼프 정권의 내용 중에서 한 개잖아요. 그러니까 최고 우선주의 정책을 펼치겠다라는 소리가 되고, 자, 그에 따라서 RWA의 대장이 이 온도 파이낸스의 코인을 미친 듯이 매집을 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추가적으로 자, 이더리움도 마찬가지로 엄청나게 사모으고 있는데, 자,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제가 다음 종목을 말씀을 드릴 때 추가적으로 설명을 좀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아무튼 우리가 여기서 봐야 되는 건 월드 파이낸스에서 미친 듯이 온도를 매집을 하고 있다 정도까지만 체크를 해주시면 되고, 자, 그리고 나서 우리가 이것도 빼먹으면 안 돼. 바로 판테라 캐피탈. 자, 판테라 캐피탈에서 온도를 보유를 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자, 근데 이번 사이클에서 충분히 더 상승할 여지가 높다라고 보고 있는 코인 중에서 하나가 바로 온도예요. 자, 근데 봐봐요. 이 판테라 캐피탈 같은 경우에는 올해 1억 달러를 이상을 투자를 해서 시장가보다 낮은 40%의 가격에 1억 lockup 조건으로 톤을 매수를 했지만 추가적으로 매수한 게 또 온도야. 이런 조건과 비슷하게 온도도 매수를 받았습니다. 자, 그러면 시장에서 판테라 캐피탈만 끌어들이는 걸까? 아니지. 뒤에 또 누가 있어? 블랙록 있잖아. 블랙록 뒤에 누가 있어? 미국 정부가 있잖아. 그러니까 미국에서 밀고 있는 이 온도 파이낸스라는 종목을 자산운용사인 판테라에서도 매수를 했다라는 건 추가적으로 뭐 JP모건이라든지 골드만삭스라든지 이런 회사들에서도 이런 종목들을 매수를 할 수 있다라고 볼 수 있겠죠. 자, 그러면 기대감이 생기게 되면서 이 기대감은 자연스럽게 가격 상승으로 이끌어진다 까지 설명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이렇게 시장의 기대감을 한껏 품고 있는 온도파이낸스 차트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일단 지금 온도 파이낸스의 일봉 차트입니다. 자, 일봉 차트를 지금 보게 되면은 전고점은 예전에 끝났어. 벌써 뚫고 올라가서 한번 저항을 좀 받고 주저앉았다가 다시 한번 강하게 V자 반등이 나온 상황이에요. 자, 그러면 우리는 이 시점에서 어떤 식으로 이거를 해석을 해야 되는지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할 건데, 바로 시장에서 이 온도 파이낸스에 대한 충분한 거래량이 들어올 만큼 기대감이 높다 라고 생각을 하시는 게 바람직합니다. 자, 이제 트럼프의 취임까지 약 한 달도 남지 않은 그런 시간이에요. 자, 그 시간 동안 충분히 기대감이 쌓이다 보니까 지금처럼 미친 듯한 상승이 나올 수가 있었다. 원래 같았으면 제가 앞전에 말씀드렸었던 여기서 1750원에서 한번 쭉 빠졌어야 됩니다. 원래는 그래요. 자, 근데 빠지지 않고 올라가잖아. 자, 이게 기대감이 아니면은 자금이 들어와서 올린다라는 소린데 지금 둘 다 합쳐진 거야. 기대감 플러스 자금이 들어와다 보니까 미친 듯이 상승을 하고 있는 중이다. 자, 그러면 우리는 언젠가는 이 상승이 끝날 것으로 예상을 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 그 시점이 과연 언제일까를 챙기는 게 다음 타겟값을 잡을 때 좋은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제가 유튜브에서는 말씀을 드리지 않을 거예요. 제가 다른 소통방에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아무튼 이거 같은 경우에 지금 시점에서 그러면 매도는 또 언제 해야 되냐를 생각을 또 할 수가 있는데, 매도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 시장 얼마만큼 상승한댔어요? 최소 10배라고 했지. 자, 그러면 자, 여기서 곱하기 10 해봐요. 최소 17,000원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절대로 매도할 그런 구간은 아니다. 자, 다만 우리가 매수를 했을 때 매수를 한 금액에 대해서 수익률을 최고로 뽑고 싶은, 자, 그런 마음은 있잖아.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제 이런 부분을 한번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지금 보시는 건 제가 운영을 하고 있는 소통방이에요. 자, 소통방에서는 제가 대표적으로 RWA든 간에 오라클이든 간에 이런 중요한 브리핑 내용들을 꾸준하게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또한 지금 당장 시장에서 체크를 해야 되는 포인트 또는 이제 시나리오들도 이렇게 세워드려요.
세워드리면은 여러분들께서는 이런 걸 근거로 해서 내가 투자하는 종목에 대해서 부합을 한다 혹은 부합하지 않는다 라는 판단을 하시면 되고, 그 판단을 통해서 투자를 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되실 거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이런 소통방 입장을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위에 있는 번호로 온도 라고만 적어서 저한테 보내주신다면 제가 아까 말씀드리기로 했었던 정확한 매수 가격, 거기와 더불어서 이 종목에 대한 대응 전략까지 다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나서 우리가 조금 더 유리한 조건에서 이 종목을 사고 팔고 할 수 있는 그런 방법들도 있는데, 자, 그런 방법까지 궁금하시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위에 있는 번호로 그냥 편하게 온도 라고 전화 연락을 좀 주시면은 제가 연락 주시는 분들에 대해서 연락을 드릴 겁니다. 따로. 그래서 어떤 식으로 하는 게 유리하다 까지 전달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면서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